여러분, 에이치모빌입니다. 지금 그 시동이 안 걸린다고 그 출장 요청이 들어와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이제 도착할 때쯤 됐으니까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어디시죠? 예, 맞아요. 아니, 이사 중인데 왜요? 아, 내일부터 일해요. 예. 그냥 오시면은 갈아드리는데 물어보시는 분은 정확하게 그 문을 열, 완전하게 다 끝나는 날짜로 대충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 아, 트럭이 보이네요. 턴 해가지고 다시 오야겠네요. 예, 도착했습니다. 오세요. 예. 아, 짬뽕 한 그릇 먹고 갔으면 좋겠네요. 사천 원짜리 짬뽕 뭐 이런 식으로 있네요. 한 그릇을 딱 먹고 가면 맛있겠죠. 이게 너무 오래 세워놔서 안 걸리면 어쩔까 또 이런 생각도 드네요.
어, 저 뒷바퀴는 아예 펑크. 아, 펑크가 나서 이게 운행 될까 모르겠네요. 바퀴가 펑크가 났는데 괜찮겠어요?
네?
바퀴 뒤에 펑크 났네.
왜 빵꾸 난 거예요?
그 어떻게
떼워야 되죠.
떼와야 되잖아.
예.
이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있는 거야?
떼도 돼요. 이거 떼갔잖아요, 갑판. <laughs>
음, 이렇게 놔야지.
여기서 빵꾸도 떼워요? 바로?
여기선 못 떼우죠?
끌고 가야 되죠.
네. 아이,
아, 누가 찔렀나봐.
두 개가 한 번에 나버렸네.
예. 드문 일인데.
드물, 드물죠. 운전석에 앉아 보셔야죠. 일단 점프를, 예.
제가요?
예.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
아니, 이제 시동을 걸 거잖아요.
예.
오토인가요?
아니요.
스틱이잖아요.
예.
예. 시동 걸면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작동되죠. 으차.
그럼 지금 이거 가지고 내려가요?
떼우시게?
예.
아니, 좀 워밍업 했다가 오셔야지.
아.
워밍업을 안 하면은 안 되잖아요. 내가 걸어보는 게 낫겠다, 차라리.
네?
내가 걸어볼게요. 걸어보시든가. 예. 이건 끄시고. 클러치를 밟아요. 클러치. 브레이크 말고 클러치.
이거, 여기 있어?
아니, 저쪽 가영에.
예, 이것만요.
예, 그러고
아, 들어오네.
이제 기어 빼고 악셀에다 살짝 밟고. 예, 예, 살짝 밟고.
이거, 이 브레이크 닫지 말고요.
예, 됐어.
어, 브레이크 들어갔네.
예, 이제 이렇게 해서 워밍업 좀 된 다음에 살살 오셔야지.
예. 어.
타이어를 갈아야 될 것 같아. 누가 찔렀나 봐.
아, 갈지 마, 갈면 안 돼. 이거 지금, 지금 가지고 온다는데.
예.
네. 이거 팔았어요.
팔, 얼마라도 받고 팔면 다행이죠.
그러니까요.
네.
바퀴 하나만 얼마 드려야 돼?
예? 이거 출장비?
예.
이만 원.
아이, 만 오천 원 내놓으세요.
얼마에 하라고요?
만 오천 원.
그렇게 해, 그럼.
바퀴는, 바퀴는, 땜방은.
땜방은 그냥 바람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아, 그래요?
바람만 넣어야지 뭐 타이어 갈 필요는 없겠지. 이 출장비 이만 원 달라고 하는데 만 오천 원 밖에 안 준대. 그래서 출장 전화가 오면 아, 이게 웬 떡이냐 하고 신이 나야 되는데 신이 안 나요. 서민이다 보니까 고생만 하는 것 뻔하기 때문에 힘이 안 나는 그런 것 같아요.
대표님, 여기서 바람 못 넣죠?
바람 여기서, 여기서 좀
기계가 없어요?
넣는 걸 이제 장비를 만들어야 되는데, 스스로 바람 넣는 거 할 줄 알아요?
아, 몰라요.
모다 있잖아, 모다. 배터리에 연결해 갖고 하는 거. 그거 해도 못 넣으실 거 아니야. 근데 끌고 오다가 망가질까 봐 겁나, 겁나네.
그러니까.
아, 어떻게 해야 바람을 넣어줄까? 내가 참 답답하다. 견인차도
어우, 그 변수는 어떻게 불러요?
넣어줄 수 있으면 넣어주는데,
예? 너, 여기서요?
넣어줄 수 있으면 넣어주는데, 그러니까 내가 넣어줄 수 있으면 하는데 장비가 지금 없다고.
컴프레서가 있어야 되잖아. 이거 끌고 가지 뭐.
무지무지하게 살살 오셔야 돼. 세게 오면 타이어 찢어지니까. 예?
지금 갈까?
아니, 아니, 한, 한 시간 정도 워밍업 하고. 가다가 클러치 잘못해서 또 꺼져. 배터리가 약하기 때문에 워밍업 되고요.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 여기서 넣을 수 있는 것이 있으면 내가 빨리 연락하고 올게요. 기다려봐. 한 시간 동안 기다리는 게 이익이야.
아, 여기서요?
여기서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내가 저 이동식 충전기 있나? 에어 빌려봐 가지고 혹시라도 연락을 드릴게.
네. 좀 기다릴게요.
그게, 그게 훨씬 이익이라고. 기다리고 계시는 게. 가서 연락 드릴게요.
연락하지 말고 그냥 와줘요.
전, 아니, 전화로 하고 온다고.
아, 전화 안 해.
연락, 연락 없어도 바람만 넣어놓으면 되는 건가?
에이, 연락 없어서 바람만 넣어주면 되잖아요.
오케이.
그럼 얼마 더 드려야 돼?
바람을 여기 와서 넣, 넣어줬다 그러면 음, 오천 원이겠지.
오천 원, 만 원, 오천 원.
그러니까 아니, 늦고 지나가다가 늦지도 않았는데 돈만 받았다가 쌍따기 맞으라고.
이따가 나중에 줄게, 제가 가서. 알았어요. 한 시간 있다 여기 와야 되잖아요, 제가.
예.
이제 넣어주면 제가 갈게요.
넣어주면 돈을 오천 원을 내시라고.
내가 갈게요. 네.
다시 갖고 와서 넣어주면. 예. 수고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게 신이 나고 막 즐겁고 막 희열에 들떠야 되는데, 아, 지금도 가서 시동이나 걸리면 되는데 보니까 또 빵꾸까지 나서 다시 오천 원은 받기로 했지만 또 왔다 갔다 그거 하려고 하니까 머리가 아플 수가 있잖아요. 저 상태로 굴르면 뭐 타이어 분명히 갈아야 되니까요. 음, 아, 진짜 아무리 지치더라도 돈만 누가 그냥 돈 백만 원 손에 딱 쥐어주면 그냥 눈이 번쩍 뜨이고 피곤이 싹 풀리잖아요. 왜? 아니, 그렇잖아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 기분에, 그래서 꼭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분에 따라 힘이 팍 나고 졸리던 것도 사라질 수가 있다. 이렇게 느낌이, 그런 게 그 정신분석학적으로 뭐 늘 얘기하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볼게요. 에어 출장 에어 주입 해주는 거 오천 원 받고 하는 거 이제 어디서 빌릴까 그런 걸 해보면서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